우리, 아이고, 다 쳐다보고 앉아, 다 쳐다보고 앉았어.
이거 별. 잠깐.
참 이상하게 생겼네. 응? 넌 남자애고, 응? 난 여자애가 더 크니?
<laughs>
응? 여자애가 더 커, 어떻게? 응?
여자가 더 크지?
응.
근데 성과는 또 제가 또 끝내줘요.
아이고.
자, 얘 묶어야 돼, 일단. 얘가 임신기간이라 안 그러면 풀어놔도 되는데 이제 임신기간이야, 지금.
얘가?
얘가 이제 이렇게 첫, 이게 돌아온 거야. 그래서 할 수 없이 지금.
이게, 이 손 좀 크다. 220 전기 크다.
자, 열어놓고, 이제 요렇게. 이걸 없다가 감싸봐. 이제 선풍기 이제 빼도 되거든?
아니, 선풍기가 필요 없지. 얘는 지금 밖으로 지금 쓰고 있는데.
그러니까. 아, 선풍기 너무 더워갖고 갖다 놨었거든, 애들 너무 더워가지고. 이거 빼놓고, 요걸 이제 자리를 잡아야지.
얘가 여기도 하나 그릇이 있네.
여기는 뭐냐면 애들.
아, 애들.
이게 뭐냐면 내가 보니까 대형견은 밥 갖고 싸운다. 이게 애기한테도 양보를 안 해.
아.
그래서 일부러 얘네 묶어놓고 얘네 밥을 준다고.
아니, 그럼 비 맞으면 살고 일단 젖을 거 아니야.
좋지.
요 밑에가 날 거야. 여기가 하나, 저기 하나, 저기 하나 하고,
그렇지. 그러니까 여기 하나 하고 저기 하나. 자리를 잘 잡아야지.
여기 하나 하고, 여기, 또리, 요, 아, 저기 있잖아?
요거 치워버리고, 이 내가 여기를 개밥그릇을 해놨거든.
아, 너무 높아, 그거.
높지, 그지?
<laughs> 너무 높아.
저거 떼버리고,
연장 갖고 와야 되잖아.
아, 그걸 내가 떼버리고. 자, 이렇게 놓으면 자리 괜찮나?
거기가 뒷면이야, 뒷면.
아, 맞아, 맞아. 이렇게.
전기선 꼽아도 그렇게 놔야 돼. 전기선이 뒤쪽으로 가게. 그래서 빠지네.
아, 이거 빼주긴. 아니, 왜 그냐면 싸우더라고. 밥 먹을 때 누가 건드리면 으르렁 대더라고.
아이, 이놈아. 넌 왜 이렇게 사내 자식이 조그매? 빨랑빨랑 커야지. 응? 먹고.
좋다, 밥그릇.
빨랑빨랑 커야지.
이래갖고,
아, 물도 갖고 갖다 줘야 돼.
물은 이제 주면 되는데, 밥을 한 군데 주고,
응, 아무데나 밥그릇 해. 왼쪽이든 오른쪽이든.
밥을 넣고, 물은 한쪽에 넣고,
응.
야, A급 백급 밥그릇 들어왔다.
흘렸어, 흘렸어.
죄송합니다. 얘네는 나갔다 들어와도 돼. 얘들?
물 젖어도 되니까 물 들어갈 일도 막 줘도 돼. 막 흘려도 되고.
좋아요, 좋아.
또 이런 거 저놈 어디 갔어?
좋아요, 좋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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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그만이야.
오, 우리 또리 엄청 좋네.
일로 와. 야, 그냥 두 마리고 안 나오는
에,
응? 너무 크네. 응? 너무 커.
저게 맏이야.
그렇구나.
얘가 맏이. 저 하얀 게 둘째, 얼룩이가 셋째.
날 보지 않아. 왜 또 풀을 뜯어?
풀 뜯어 먹더라고, 여러분들. 이 콩밭에 그냥 잘 놀아.
어이구.
어. 여기 보통 내게 아니에요, 이거. 제일 작은데도. 제가 왜 저러냐면은, 얘 둘 입양을 보냈잖아. 이게 낯선 사람이 오면 경계를 하는 거야.
아, 또 보낼까봐.
또 보낼까봐.
아, 그렇구나.
낯선 사람이 오면은 또 혹시 데리고 가나.
오, 저는 뭐?
둘이.
와, 조그만 게.
조그맣게 세다니까. 보통 아니야, 저거.
조금 지나면 서열 싸움을 해요. 진짜 싸움을 해, 나중에. 지금은 장난이고,
어. 오, 싸우는 거 맞는데.
지금은 <laughs> 지금은 그냥 약간 이렇게 하는 거야.
<laughs> 이렇게 커야 돼. 이렇게 커야지.
그러니까 나는 이렇게 자연스럽게.
예, 이렇게 커야지.
인위적인 게 싫어, 나는. 얘도 지금 임신 기간만 아니면 거의 풀어 키우거든. 근데 딱 지금 임신하면 큰일 나니까 지금 내가.
신났구만, 아주.
그래서 멀리 안 가. 이 안에서만 놀아. 거꾸로 얘네들 묶어놓고 얘네들 자유를 주는 거야. 야, 너무 듬직하다, 야, 개밥그릇. 애들은 못 먹겠네.
애들은 좀 힘들지.
그렇지. 애들 밥그릇 여기 놓고. 아, 잘 돼. 왜 그냥 분리가 돼야 돼.
안 그러면 조그만 거 만들어줄까?
싸움이나, 싸움.
저 포맥스로?
아, 이거 만들어주면 좋은데 네가 힘드니까 그러지.
힘들 게 뭐가 있냐. 만드는 거, 만드는 거는 금방
개들은 보니까 이 대형견들은 야생 본능이 있어가지고 뒷집은 눈 깔라가지고 밥 주다가 두 마리 키우는데 그런 게 있어, 얘네들은.
어, 어.
그래서 관리를 잘해야 되거든. 밥을 줄 때 분리를 해가지고 얘네들 밥 먹는데 만약에 이제 제가 밥 먹는데 얘네가 뺏어 먹으려고 하잖아. 꾸렁 하고 한다고. 이것도 개 키우면서도 시행착오를 많이 겪는 거야. 이렇게 했다 저렇게 했다. 난 이제 가급적 개들한테 자유를 주고 싶은데 자유만이 좋은 게 아니더라. 얘네들 자유만 주면 큰일 나. 얘가 지금 어중간한 거라. 사랑만 받다가 엄청 이쁨 받았거든. 나한테도 엄마한테도. 갑자기 얘네들 생기면서 이제 목줄 묶이고 이제 어?
<laughs> 벤츠 당했구만.
벤치 당하고 이제 갑자기 또 이제 생리까지 온 거야 지금. 그러니까 완전 통제로 들어갔잖아. 이놈 새끼들 아주. 사람이고 개고 이렇게 자연스럽게 커야 된다니까.
맞아.
저게 겨울에 안 온다 이거지.
전기선 꼽았을 때.
저는 뽑았을 때.
아까 그 두 개.
저거만 있으면 뭐 그냥 물 넣어주고.
그럼, 뭘, 저는 뭐 얼지 않으니까, 그 다음날.
저 걸레에다 스트레스 다 푸는 거야, 지금. 맨날 풀려 살다가 <laughs> 지금 막 죽겠는 거야, 저.
왜 그러면 언니네, 언니.
어?
언니야, 언니.
언니지, 언니.
응.
그러니까 쟤한테 누나고, 얘 순놈이니까 누나고, 저 얼룩이한테는 언니고.
얘, 순놈이니까 누나지. 응.
근데 저게 새끼를 잘 본다니까.
아.
엄마 흉내 내면서 엄청 잘 봐. 해꾸지 안 하고. 지금 나가고 싶어서 그래. 안 묶여있다 묶여있어가지고, 저 발전기가 왔다. 발전기가 온 거야, 발전기.
아이고. 야, 꽁우리들. 이제 하산하자, 하산. 하산.
저놈 걸레가지고.
일로와, 일로와.
하나, 줘야지.
하산하자, 하산.
응.
다시, 너도. 아, 하산.
야, 하나 놓으면 하나 나오고, <laughs> 하나 이제, 자, 해야 돼.
이렇게 해놓고 또 잡아야지.
맞아, 맞아.
이렇게 하고 또 하나 잡고.
자, 이렇게 넣어.
아, 아이고, 그렇지, 그렇지. 어이, 넌 자동.
알았어, 알았어.
<laughs>
이따 올게.
밥 먹어. 밥 먹어.
밥 먹어.
물 먹고.
이거 봐요. 흥분해가지고. 이 발전기가 처음 와가지고 힘든 거야, 지금. 원래 이렇게 무리 생활이 힘들대.
어이, 잘 들었구나. <laughs> 야, 저기
조그만 게도 안 칼지다니까, 저거.
꼬리 남자라고 저거 덤비는 거 봐라. 등수 조그만 게. 응? 등수 조그만 게. 응?
요때가 제일 이뻐.
맞아.
요때가 제일 이뻐.
사람이든 짐승이든 새끼 때가
쟤 먹는다. 쟤 가본다. 이제 새로운 물건이니까 한번 궁금한가 봐. 나중에 이제 얘네들 먹을 때 내가 딱 찍지.
일주일에 한 번씩 와야겠다.
그래, 와.
궁금하니까. <laughs>
와봐.